안녕하세요. 오늘은 김멋찐님께 구매한 제작 랜박이 도착을 해가지고 또 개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빠르게 개봉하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물품들이 들어있는데 또 뽁뽁이에서 다 꺼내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뽁뽁이에서 모든 물품들 다 꺼내주고 왔는데 또 이 세 종류는 wrapping지도 쌓여있어가지고 포장이 정말 잘 돼 있었거든요. 그러면 우선 먼저 wrapping지에 싸져있지 않은 정사각 슬로건이랑 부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거는 투명 부채고요. 진짜 예쁘죠? 색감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투명인데 이렇게 이 데이터의 색깔이 이렇게 엄청 쨍하지 않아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부채 손잡이도 같이 이렇게 주셨고요. 그리고 이렇게 정사각 슬로건은 정국이랑 지민이랑 왔어요. 지민이 뒷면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거 어, 이것도 많이 본 그 도안인데 정말 이게 너무 센스 있고 귀여운 느낌도 있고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날도 골디 때 지민인데 제가 골디 때 그 특히 지민이 머리가 되게 포슬포슬한 금발이라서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뒷면도 제가 진짜 조, 좋아하는 그 도안원 분이셔가지고 너무 마, 마음에 들어요. 진짜 완전 대박. 그리고 이거는 정국이 약간 유광 그런 느낌 슬로건인데 이건 약간 소장용이셨나봐요. 조금 이렇게 꾸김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조금 있긴 한데 어차피 약간 덤으로 생각하면 돼가지고 뒷면도 이렇게 깔끔하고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정국이도 슬로건이 하나가 왔어요. 그리고 이 쿠폰을 이렇게 다섯 장이나 넣어주셨더라고요. 보면은 이렇게 일곱 장 모으면은 이렇게 배송비 무료나 선물 이렇게 주신다고 하셨는데 이 다섯 장이나 주셔가지고 약간 좀, 어, 좀 신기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그럼 여기 이렇게 스티커, 도무송 스티커 팩, 인생 네컷 이렇게 있는 거 wrapping지도 개봉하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wrapping지에서 개봉해주고 왔는데 먼저 도무송 묶음부터 보도록 할게요. 도무송 두께가 이만큼이나 넣어주셨어요. 진짜 많이 넣어주셨거든요. 도무송 묶음을 꺼내주고 왔는데 도무송을 이만큼이나 넣어주셨어요. 진짜 많이 넣어주셨거든요. 이렇게 맨 앞에는 지민이 도무송 약간 무광 느낌의 지민이 도무송이 들어있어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이 착장, 이 콘서트 때 이, 이 착장 엄청 좋아하거든요. 진짜 약간 천사 같기도 하고 되게 또 옷이 되게 하늘하늘한 옷이라 가지고 진짜 좋아하거든요. 지민이 분위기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정말 좋아하는데 이게 이렇게 두 장 들어있었고요. 그리고 남준이 이름 도무송 세 장, 그리고 태형이도 이렇게 이름 도무송 세 장 들어있었고 정국이도 이렇게 이름 도무송 여기는 네 장 이렇게 들어있어요. 어, 여기 진짜 완전 톡, 토끼 용량냠 이것도 이렇게 네 장, 그리고 정국 이거 이건 아마 마이크인가? 물통이겠죠? 이게 합성한 것 같은데 너무 귀여워요 이거. 이거는 이렇게 여섯 장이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제가 진짜 아이돌 가사에서 이것도 진짜 분위기가 너무 약간 반전되는 그런 느낌이기도 해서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 이 파트를. 이렇게 가사 도무송이 하나랑 그리고 이렇게 윤기, 호석이, 지민이, 지민이 두 장, 태형이, 정국이, 여기 석진이, 그리고 윤기 이렇게. 그래서 어, 여기 남준이는 없는 게 조금 아쉽네요. 아, 딱 남준이 없어 너무 아쉽다. 석진이, 윤기, 호석이, 지민이, 태형이, 정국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진짜 예뻐요. 이것도 색감이 진짜 약간 자두빛이랑 보라빛이 도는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꾸밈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요거 정국이도 이렇게 이것도 도무송 하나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거 호석이도 하나, 그리고 지민이 도무송 세 장, 그리고 윤기, 윤기 얼굴 도무송 한 장 너무 귀엽다. 태형이 이날 빨간 착장도 너무 이렇게 막 뭐랄까 약간 매혹적이기도 하고 세련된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좋아하는데 이것도 한 장 들어가 있어요.
너무 귀엽죠 이거? 어, 너무 귀엽다 진짜. 대박. 너무 귀여운데 이거 진짜로? <gasps> 대박 대박 대박. 어 이거는 다섯 장 들어있어. 너무 행복해요. 너무 귀여워요 이거 진짜. 대박. 완전 귀여워 진짜. 그리고 지민이도 이렇게 총 여섯 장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그리고 일러스트 도무송. 어 이거 누구지? 어, 다섯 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어 이거 누구죠? 누굴까요? 이거 윤기 도무송도, 윤기 도무송은 어, 아 이것도 이름인가봐요. 윤기 세 장, 그리고 석진이 네 장 이렇게 들어있네요. 어, 대박 완전 예쁘다. 색감이 민트색인데 약간 되게 청량한 초록빛도 돌아가지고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어 여기 하나 더 있네요. 앞에 하나 봤던 것 같은데. 그리고 요 정국이도 도무송, 정국이만 있는 게 아니라 정국이랑 정국이랑 이렇게 방소단이랑 태형이랑 호석이 이렇게 네 가지 버전으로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해서 지금 도무송만 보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렸거든요. 도무송 두께가 진짜 두꺼워가지고 되게 종류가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름 도무송도 있고 얼굴 도무송도 있고 일러스트 도무송도 있고 이렇게 꾸밈도 되게 다양해가지고 사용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 스티커팩, 이거는 이렇게 단면으로 해서 어거스트 D 파란 버전 그리고 하얀 버전 이렇게 각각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이번엔 네 컷들, 이거는 비비님 출처라고 써져 있어요. 이렇게 태형이랑 지민이랑 이렇게 네 컷씩 들어가 있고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 완전 귀엽다. 약간 시리즈겠죠? 너무 귀여워요. 색감이 진짜 예쁘고 둘 다 핑크색 작은 시대 활동이라 가지고 핑크색 옷 입고 있는데 배경도 핑크색이고 또 지민이는 뒤에 노란색 배경도 이렇게 그려져 있어가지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대박. 진짜 예쁘다. 그리고 이것도 네 컷, 정국이 네 컷 이렇게 하나가 들어, 한 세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사은인 출처라고 적혀있네요. 이것도 정국이 네 컷 이렇게 한 세트 또 들어가 있어요. 얘도 너무 귀여워요. 이 웃음. 웃음 보이세요? 진짜 너무 귀엽죠? 대박 완전 귀여워. 이렇게 한 세트, 그리고 이것도 서공예 때 이 셀카 버전 이렇게 두 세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스티커팩은 두 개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너무 예뻐요. 색감이 진짜 예뻐요. 와, 여기 이렇게 이름도 있는 것 같고 어, 이렇게 영도 있고 도무송도 있는데 너무 귀여워요. 색감이 딱 그 봄날 때 지민인데 약간 포슬포슬하고 진짜 작은 먼지 같고 그런 느낌을 되게 잘 살린 그 스티커팩인 것 같아요. 진짜 이뻐요. 그리고 이번에는 비교적으로 양이 조금 적은 엽서 슬로건 떡메모지도 wrapping지를 개봉해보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wrapping지에서 개봉해주고 왔는데 먼저 떡메모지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조금씩 분철해서 넣어주셨어요. 먼저 이 되게 조그만 이렇게 뒤에 단체로 써있는 떡메모지랑 이거는 슈키, 이거 공구수로 알고 있는데 비티 이십일 이것도 넣어주셨네요. 되게 귀여워요 슈키. 그리고 이 태형이, 와 진짜 완전 분위기 장난 아니죠. 그리고 이 꾸밈이 엄청 어두운 배경에다가 이렇게 장미꽃을, 또 장미꽃이 새빨간 장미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검은 빨강색 그런 느낌의 꾸밈이어가지고 이 지금 이 태형이 데이터랑 되게 분위기가 엄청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것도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색감 진짜 이쁘거든요? 진짜 너무 이뻐요 이거. 그리고 이것도 지민이도 이렇게 어, 조금 찢어놨네요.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완전 귀엽죠? 어, 저 이도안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색감이 너무 이쁘고 심지어 아콘 데이터예요 이거. 진짜 대박, 너무 이쁘다. 파란색 색감이 정말 이뻐요. 그리고 약간 여긴 좀 어두운 파란색이라 가지고 되게 깊은 바닷속 같은 그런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폴라로이드 보도록 할게요. 종류가 진짜 많아가지고 정리를 하는데도 엄청 오래 걸렸거든요. 신이 폴라 너무 귀엽죠? 이렇게 뒤에 문구도 써져 있고 이거는 무광이라 가지고 아무래도 좀 긁힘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요. 제가 이때 약간 이것도 그 서가대 때 아닌가요? 그래서 약간 그 멍 때리는 그런 표정 되게 좋아한다고 막 영상에서 얘기했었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음, 진짜 완전 뭔가 이때는 살짝 볼, 볼도 약간 빵빵해가지고 좀 귀여운 것 같아요, 더. 그리고 요 컨포 진짜 제가 페르소나 때 이 컨포 엄청 좋아했거든요. 진짜 완전 신 그런 느낌도 나고 그렇잖아요. 완전히 분위기 어쩌, 어쩔 거야 진짜. 와. 그리고 이거 이거 제가 이거 이날 착장 다른 포카 두 개가 있는데 너무 이쁘죠 진짜. 이날 진짜 언제죠? 아 왜 뭐 진짜 기억이 안 나는데 너무 이뻐요. 대박. 그리고 와, 요 지민이 이때 볶음머리 내가 별로 안 좋아한다고 말했었는데 이때는 되게 착, 착장이 진짜 약간 병아리 같고 그래가지고 너무 귀여워서 좋아하거든요. 너무 귀엽죠? 아, 너 완전 귀여워. 이렇게 팔짱 끼고 있는데 뭔가 느낌이 더 약간 진짜 유치원생 같은 그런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그리고 와, 이거는 제가 이날 데이터로 포카인가 뭐 엽서도 있었던 것 같은데 너무 이거 완전 얼빡이라 가지고 어, 대박 완전 좋아요. 얼빡 짱. 그리고 이거 이거 제가 이날 데이터 이날 착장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막 포카 같은 것도 최근에도 구매를 새로 했고 그런데 너무 진짜 이 셀카 찍으려고 이렇게 사과폰, 애플폰 들고 이렇게 딱 그 셀카 각도로 찍고 있는데 그것도 찍힌 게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희가 막 셀카 찍는 거 남이, 남한테 찍히면은 진짜 못생기게 나오는데 너무 귀여워요 이거. 진짜 완전 짱 귀엽다 진짜. 또 이렇게 드롭 이어링 제가 진짜 정말 좋아하거든요. 호석이 와, 제가 이거 봄날 때 맞죠? 이때 이런 염색모를 정말 좋아해요. 되게, 되게 은은하고 분위기 있는 그런 염색모라 가지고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폴라로이드로 대박. 이거는 조금 너무 밝아가지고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너무 이뻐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와, 이거 언제죠? 언제 언제였지? 아니죠? 그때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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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석 이거 너무 예쁘죠? 어, 이거 언제지? 아, 되게 청순하고 완전 이때 약간 사슴 같은 그런 느낌인데 너무 예뻐요 진짜. 하트도 하고 있고 너무 완벽해요. 모션도 완벽하고 이 시선 처리도 너무 완벽한 데이터라 가지고 어, 진짜 예쁘다. 이렇게 폴라로이드만 봤는데도 다 너무 예뻐요 진짜. 그리고 이번에 엽서들인데 엽서가 정말 많이 왔어요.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조금 반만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펍셋 재질인가? 그런 것 같아요. 되게 부들부들하기도 하고 약간 군데군데 펄도 살짝 돌거든요. 진짜 예뻐요. 뒤에 이렇게 엽서가 진짜 엽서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로? 와, 너무 귀엽다. 제가 진짜 작은 시 때 이때 핑크머리도 엄청 좋아할 뿐더러 이 병아리 모자에 쓰고 있는 거 너무 귀엽잖아요 진짜. 그래가지고 너무 좋아하는데 재질도 진짜 완전 고급져가지고 너무 예뻐요. 색감도 진짜 완전 쨍한 핑크색이 아니고 어 뭐랄까 되게 은은한 핑크색인데 너무 예뻐요. 정국이, 정국이 이 엽서. 이건 뒤에 이렇게 문구도 써있는 엽서인데 엽서 약간 이건 슬로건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무광이라고 하셨거든요. 이것도 무광이고 이건 약간 마시멜로우 그 재질인 것 같아요. 되게 완전 부들부들하고 그런 느낌이거든요. 너무 예뻐요 진짜. 제가 빨간 머리 정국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때 체리국이잖아요 이게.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요 이거는 정사각 슬로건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미니 미니 정사각 슬로건인데 너무 귀엽죠. 여기 약간 꾸김이 이게 좀 너무 아쉽기는 한데 너무 귀여워요. 대박.
완전 진짜 윤기 완전 귀엽죠? 데이터가 또 약간 토끼귀 이거 하고 있는 데이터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와, 완전 어릴 때 정국이잖아요. 진짜 어릴 때는 또 오히, 오히려 약간 또 화장도 되게 빡세고 컬러렌즈도 많이 꼈어가지고 약간 그 느낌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날티나는 그런 느낌? 너무 좋아하는데 이것도 마시멜로우 재질인가봐요. 되게 부들부들하거든요. 진짜 색감도 진짜 예쁘죠. 뒤에도 너무 예쁘고 색감 너무 예쁘고 대박. 와, 그리고 이 분위기가 진짜 대박이에요. 그리고 이번에는 요 호석이 진짜 대박이다. 어, 이거 그때 팩랍 때 맞죠? 와, 이것도 엽서보다는 슬로건? 이름 슬로건인데 진짜 이것도 마시멜로우 재질인 것 같아요. 진짜 느낌 완전 좋다. 부들부들. 너무 귀엽죠 이때. 와, 진짜 진짜 완전 갭 차이 쩔어요. 진짜 팩럽 무대랑 이 무대 아래 모먼트랑 이거 팬사 때 그거잖아요. 데이터잖아요. 너무 이뻐요. 그리고 이것도 와, 이거는 유광? 유광 이름 슬로건 같아요. 이렇게 뒤에 보니까 약간 엽서 같지는 않고 약간 슬로건 그런 느낌이 많이 나는데 열심히 유광이라 가지고 반딱반딱하고 너무 예뻐요. 와, 앞에 그리고 앞면의 색감이 몽글몽글한 느낌? 이 보정이 몽글몽글한 느낌이에요. 진짜 약간 솜사탕 같고 구름 같고 그런 느낌? 너무 이뻐요. 어, 진짜 너무 이쁘다. 어, 이거 이거는 스타드림인가? 그래서 되게 펄감이 돌거든요? 보이시죠? 진짜 이뻐요. 뒷면 진짜 대박. 이 뒷면에 데이터 한 번 더 들어가고 이렇게 보정 들-, 들어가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너무 이뻐요 진짜. 펄도 진짜 이뻐요. 와, 대박. 그리고 요 이것도 팝셋 재질인가? 그런 것 같은데 너무 예쁘죠? 이것도 뒤에 또 데이터 한 번 더 들어가고 이렇게 문구도 한 번 더 들어가는데 또 와, 꾸밈이 진짜 예쁘고 심지어 데이터가 아컨 데이터인데다가 너무 딱 정면을 보고 있어가지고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데이터가 너무 완벽해요 진짜. 또 민트머리 윤기 때라 가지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때 제가 이날 제복 입은 거 윤기도 좋아하고 진짜 다 좋아하는데 태형님 제가 잘 못 봤거든요? 제가 구매를 못한 걸 수도 있는데 너무 예쁘죠? 이 안경 <laughs> 진짜 이 제복이랑 안 어울리는 이 안경 어떡할 거냐고요. 너무 근데 또 약간 이렇게 펄감 도는 재질이라 가지고 진짜 예쁘다. 그리고 이 뒷면에 이 꾸밈이 완전 분위기 있는 그런 꾸밈이라 가지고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이것도 윤기 진짜 예쁘죠? 완전 잠만보 이거 인형 받아가지고 흉내내는 지금 그 데이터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약간 진짜 이 얼굴만큼은 진짜 너무 잘 닮았어요. 진짜 대박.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것도 완전 딱 그 정면 데이터라 가지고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색감도 진짜 꾸밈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완전 약간 그 지금 윤기 이 착장이랑 머리랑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 대박. 와. 그리고 요 호석이 진짜 너무 예쁘다. <gasps> 뒤에 이 다람쥐 이거 이렇게 흰색으로 있어가지고 글을 쓸 수는 있는데 진짜 이런 데는 글 못 써요. 그냥 무조건 다 소장해야지. 어떻게 글을 써요 감히 여기에. 이렇게 이쁜데. 골디 때 와, 이렇게 이때 골디 때 마이크 꾸밈이 진짜 이뻤어요. 꽃 엄청 막 이렇게 화려하게 데코되어 있고 너무 예쁘고 딱 소, 소장하는 모먼트라 가지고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색감도 되게 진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펄도 진짜 예뻐요. 그리고 요 지민이 이거는 그냥, 어, 그냥 엽서 재질인 것 같은데 예쁘죠? 어, 이건 슬로건이라고 불러야 될 것 같긴 해요. 엽서보다는 너무 예뻐요 진짜. 와, 너무 색감 진짜 예쁘다. 약간 이게 되게 코랄빛 많이 돌아가지고 카메라가 조금 못 잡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긴 한데 색감이 진짜 예쁘거든요. 너무 예쁘다. 와, 약간 이거 그리고 면사포 화관에다가 면사포 쓴 지민이 데이터라 가지고 또 이렇게 살포시 웃고 있는 데이터라 너무 예뻐요. 진짜 배경도 되게 예쁘고 색감도 진짜 예쁘고 이 뒤에 강냥이 너무 귀여워요 진짜. 이건 이렇게 아예 한 세트로 네 장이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정국이 진짜 귀엽죠. 와, 이 토끼 완전 털모자 쓴 그 데이터인데 너무 귀엽다. 그리고 양손 브이까지 하고 있어가지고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와, 이것도 이렇게 슬로건 엽서 그런 느낌인데 너무 귀엽다. 색감이 그리고 되게 연한 핑크고 진짜 베이비 핑크 그런 색감이거든요. 꾸밈 그 핑크가. 그래가지고 토끼 모자 쓴 정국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이 막둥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꾸밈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이뻐요. 색감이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이것도 이렇게 네 장 한 세트로 들어가 있네요. 이번에는 태용이. 이것도 슬로건 같은 그런 것 같아요. 이것도 색감이 장난 아니에요. 이것도 약간 베이비 핑크라면 이거는 베이비 블루 같은 그런 느낌? 되게 파스텔 톤이고 되게 연한 핑크랑 파란색 꾸밈인데 너무 이쁘거든요. 진짜 데이터 너무 완벽하고 대박이죠 진짜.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요 진짜. 이것도 이렇게 네 장이 한 세트로 이렇게 아예 들어가 있네요. 어, 이거는 헬륨님 출처라고도 적혀있네요. 이것도 약간 어, 마시멜로 재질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인데 진짜 귀엽죠. 이 꾸밈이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그리고 아까 폴라로이드에서 본 그 데이터 같은데 너무 이쁘죠. 제가 이날 데이터 너무 좋아해가지고 담요도 샀었는데 지금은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담요도 샀었거든요. 너무 예뻐가지고 데이터가. 그리고 그 뒤 꾸밈도 진짜 예쁘고 그리고 또 정면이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한 세트로 들어가 있네요. 그 뒤에 엽서 절반을 봤어요. 이게 아직 절반일 뿐이에요. 아직 여기 남아있거든요. 그럼 나머지 엽, 엽서도 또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정사각 이 엽서인데 너무 이쁘죠 이것도. 와 진짜 제가 이따 완전 키티겐 그 느낌 재질 완전 대박인데 완전 심지어 또 이게 총 이런 꾸밈이랑 뱅뱅 완전 와 뒷면 색감 진, 색, 색감이 진짜 예뻐요. 그리고 이 데이터도 보면은 딱 그 지민이가 머리 쓸어 올린 그 직후를 딱 찍은 것 같아가지고 너무 예쁘고 색감이 보랏빛이 정말 고급진 보랏빛 약간 그런 느낌? 진짜 예뻐요. 제가 이 착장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진짜. 와 턱선 장난 아니고 진짜 너무 대박이다. 그리고 요거 이것도 이렇게 아, 너무 귀엽죠. 뒤에 와, 뒤에 완전 진짜 귀엽다. 꾸밈 너무 귀엽다 이거. 와 와. 그리고 진짜 이것도 데이터가 너무 완벽해요. 이날도 저 데이터로도 가지고 있는데 너무 예쁘거든요 이날이. 이렇게 완전 백금발도 진짜 좋아해요 제가. 그리고 이렇게 아 이거 팬럽 할 때 이제 맨 마지막 마무리 때 페어 안무 같은 그런 느낌? 구호즈 진짜 너무 예쁘죠. 와 뒤에 색감도 이렇게 한번 데이터 한번 더 들어가고 그리고 이렇게 글을 쓸 수 있게 이렇게 흰색 배경을 좀 넣어주시긴 했는데 당연히 못 쓰죠. 진짜 너무 이쁘잖아요 이거. 너무 이뻐요 진짜. 그리고 되게 재질이 두꺼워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이것도 약간 펄감이 도는 그런 재질이거든요. 너무 이쁘다. 그리고 어, 엄청 빳빳해요. 이렇게 헉, 대박. 뒤에 이거는 약간 또 꾸김 그런 느낌도 나기도 하고 진짜 그 핑크 프린스 그 느낌이랑 완전 잘 어울리는 꾸밈들 다 넣어주셨거든요. 진짜 이쁘다 꾸밈이. 그리고 데이터 너무 완벽해요. 이게 딱 얼굴 가리는 거 하나도 없이 얼굴 다 보이고 너무 이쁘다. 이거 진짜 예뻐요. 와 제가 진짜 드롭 이어링 엄청 좋아한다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진짜 이건 특히나 더 길고 머리도 짧아가지고 너무 잘 보이니까 진짜 너무 좋거든요 지금.
아, 너무 좋다 진짜. 너무 대박. 뒤에도 완전 몽글몽글하고 약간 영롱한 그런 느낌도 나고 진짜 이뻐요. 진짜 이뻐요 진짜. 너무 이쁘거든요. 장난 아니고. 제가 이 드롭 이어링이 되고 싶어요. 귀에 매달리고 싶어요 진짜로. 그리고 이거는 어, 요원님 출처로 알고는 있는데 다른 영상에서 봤어가지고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 예쁘죠. 이날 지민이도 약간 약간 이때는 볼살이 조금 통통해가지고 약간 애기? 약간 그런 느낌도 더 나는 것 같고 약간 말도 안 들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나기도 하고, 이거는 이렇게 금빛 펄이 많이 도는 그런 재질이에요. 진짜 예쁘죠. 너무 예쁘다. 이것도 범린 도안이잖아요. 진짜 믿고 보는 거죠 진짜. 와, 이것도 진짜 예쁘죠. 이것도 은, 은색 펄이 도는데 진짜 예뻐요. 너무 완벽해요 데이터가. 대박대박. 완전 진짜 애기 정국이 진짜 귀엽죠. 뒷면도 진짜 예쁘다. 와, 약간 이게 화관 같은 그런 느낌도 나기도 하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예쁘다. 이 느낌이 이 핑크색인데 이 은색 펄이 돌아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이렇게 가족사진, 이거 앞으로 이제는 단면 엽서들이에요. 이것도 진짜 너무 예쁘죠. 이거 페스타 때 진짜 와, 이 윤기 안경 어떡할 거예요 진짜 대박. 와, 그리고 이 초록색 코트 어떻게 이렇게 찰떡으로 소화를 하죠 진짜. 그리고 이거 와, 석진이 분위기 무슨 일이에요 진짜. 와, 너무 예쁘다. 아, 그리고 이때 이거 지민이 밑에 이렇게 글리터 보석 붙였잖아요. 진짜 그거 발견하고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예쁘다. 아, 완전 분위기 완전 상반되고 그죠? 이것도 구호즈 이렇게 엽서인데, 아, 엽서라기보다는 이거는 슬로건, 슬로건이네요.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가대축 때인가? 그때 그 착장, 고고 때 착장인데, 아, 고고홈? 어쨌든 그때 착장인데 너무 예쁘죠? 데이터가 너무 완벽해요. 그리고 뒤에 색감도 진짜 예쁘거든요? 핑크색이랑 약간 더 핑크색 섞인 보라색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진짜 완전 인상 버틸 수 있죠. 구호즈 하나만으로도. 너무 예뻐요. 와, 진짜 예쁘다. 그리고 이번에는 요거. 와, 이거는 아예 뒷면인데 되게 분위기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는 단면이고, 태용이 와, 진짜 완전 이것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매직샵 가사. 그리고 요 석진이, 와, 제가 진짜 이때 무스탕 입은 석진이 진짜 그 프리뷰 뜨, 뜨는 거 보고 제가 진짜 이게 지금 현실이 맞나, 내가 지금 꿈을 꾸는 게 아니라 진짜 완전 경악했거든요. 너무 너무 예쁘고 너무 잘 어울리고 착장을 어떻게 그렇게 예쁜 거를 이렇게 딱 핏되게 입을 수 있는지 진짜 예쁘거든요. 와, 심지어 이것도 양면이에요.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뻐요 진짜. 그리고 데이터가 되게 선명하고 밝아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어, 무스탕 석진이 진짜 레전드예요. 그리고 와, 이것도 대박 대박. 진짜 벚꽃 느낌 완전 나고 약간 느낌이 석천수 같아요. 이거는 뭔가 사진이 아닐 수도 있고요. 너무 예쁘죠. 와, 지금 이거 뭔가 착장 보니까 매직샵 때 옷 같은데 제가 보라머리도 엄청 좋아했거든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해서 엄청 기나긴 드디어 엽서랑 이 폴라로이드 그리고 슬로건도 다 보고 왔는데요. 아직 포카가 이만큼이 남아있어요.